난 감염됐어. 내가 뭐에 감염됐을진 다들 알고 있잖아. 뉴스에서도 봤을 테니까. 세계보건기구가 그 팬데믹이라고 부르는 그거 말이야. 내가 감염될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. 하지만 감염은 돼버렸고 이젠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. 내 또래 사람들과 달리 난 정규직이 아니야. 병가도 없고 저번 일월에 발목을 접지른 바람에 병가를 다 써버렸거든. 브렛은 내가 유급휴가를 받으려면 진단서가 필요하다고 했어. 알잖아. 왜 그 병에 걸렸다란 걸 이용해서 교대 근무나 내빼려는 게 아닌지 확실히 하려고 말이야. 브렛은 그런 선례를 만들고 싶지 않아 했었어. 근데 문제는 내가 청구서를 낼 형편이 안 된다는 거야. 그래, 물론 이게 무슨 십만 불짜리 심장마비 청구서는 아니지. 하지만 검사비 백칠십오 불은 내 주급의 거의 반이라고. 알아. 나도 내가 자가격리해야 되는 거. 하지만 모아둔 돈이 없다고. 밖에 나가서 돈을 벌지 않으면 월세를 낼 수가 없단 말이야. 너도 알겠지. 내가 뭘 해야 하는지. 하지만 내가 그렇게 할 수 있을진 확신이 안 서. 난 시간을 확인하곤 감기약을 들이켰어. 교대 근무 시작 전까지 사십오 분. 슬슬 움직여야겠네. 난 의료용 마스크를 썼어. 그리고 자가격리를 그만뒀지. 버스에 올라타자 입에서 병균이 마치 짙은 녹색 안개처럼 뿜어져 나왔어. 내 오염된 숨결은 아기에 찬 작은 병균들을 실어 날랐지. 한 아이가 나를 올려다보았어. 눈에 보이지도 않는 작은 포식자들이 그 아이의 피부를 가로지르며 눈으로, 입으로 돌진했어. 곧 그 아이한테서도 녹색 안개가 새어나오겠지. 난 그 아이가 아파하고 죽어가는 모습을 상상했어. 그 아이의 죽음의 호흡이 감염시킬 다른 모든 사람들을 상상했어. 아이는 나에게 미소 지어 보였어. 웃을 수 있을 때 잔뜩 웃으렴, 꼬마야. 감염이 시작되기 전에 실컷 웃어두라고.
버스에서 내리자 수천 가지의 자잘한 자살 행위들이 보였어. 벤치에 있던 한 남자는 자기 손에 묻은 케찹을 핥으며 병균을 질질 흘리고 있었어. 어린 소년도 식수대를 입에 대고 마시면서 병균을 흘리고 있었고, 한 여자는 남편에게 입을 맞추며 마치 어미새처럼 남편의 입속으로 병균을 되새기고 있었어. 안개 같은 역병이 지면을 감쌌어. 숨쉬기엔 딱 적합하지. 난 기침을 내뱉었고 주변 사람들은 뒷걸음질 쳤어. 내가 보는 광경을 사람들이 볼 수 있다면 눈물을 흘리며 뒤집어질 텐데 말이야. 출근하자마자 브렛은 나한테 소리를 지르며 마스크를 벗으라고 했어. 브렛은 마치 독가스 방사기 마냥 입에서 병균을 내뿜으면서 지적했어. 내 마스크가 손님들한테 겁을 주고 있다고 말이야. 난 벗지 않겠다고 얘기했지만 브렛은 계속 물고 늘어지더라고. 그냥 손만 씻어. 괜찮으니까. 브렛이 말했어. 난 손을 씻었고 두 손은 내 숨결이 닿고 또다시 더럽혀졌어. 준비가 끝나고 교대를 시작할 때쯤엔 건물은 마치 연기로 가득 찬 흡연실 마냥 병균이 뒤덮여 있었어. 그래, 떠날 생각도 했어. 도망칠 생각도 했다고. 그렇지만 난 그러지 않았어. 대신 난 입가에 미소를 띄우며 다음 희생자를 맞이했어. 버거킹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무엇을 주문하시겠어요?